Swim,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oh, that kind of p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me, heat Tested by the potion Love it, it's the potion 오늘은 제 범석형님이랑 동이형님이랑 류형이나 이제 네 명에서 해로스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시뮬레이션을 돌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범석형님이 지금 발목이 안 좋으셔가지고 시뮬레이션 돌릴지 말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셔서 한번 얘기해보고 결정해야 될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제 영상 잘 봤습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짧아요, 형. 영상이. 그래? 네. 긴데 너무 재밌어. 빨리 가. 그래, 10분밖에 안 되는데. 원래 아직 뭔가 홍콩 대회 끝난 지 얼마 안된것 같은데, 벌써 다음 주에 베이징이라니. 해록스라면서 아니, 안 가봤던 나라들을 많이 가보는 것 같아. 요 홍콩, 베이징 살면서 내가 가볼 줄이야. 지금. 경민이 형 긴장해가지고 화장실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조금 긴장했긴 했는데 경민이 형이 더 긴장한 것 같아. 그럼 화장실 왜? 몇 번째 하는 거야 지금? 금요. 어안 어, 가는데? 화장실. 스시 건. 열, 열 번째 하고 있어 화장실에. 스시 건. 스시 건. 네? 오늘 이제 하프로 해가지고. 달리기만 절반으로 해서, 전체 한번 시뮬레이션. When sight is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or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bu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and instead 감사합니다, 서기 형. 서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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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나서본가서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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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멋 나가서. 나어 멋있어. 서 나가서. 나가서. 나나요서나가가가서 나가서. 가 같이 하니까 가가 짐이야? 서 짐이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재밌었어요 그랬어? 네 뭔가 어, 그 속도감? 음... 속도감이 있으니까 음. 어... 금방 금방 끝나는 거 같고 혼자살 하면 뭔가 지루한데 그러니까 오늘은 다음날 금요일이고요 이제 오늘도 이제 어제와 동일하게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릴 이제 생각입니다 이제 어제는 이제 500m로 뛰었다면 이제 오늘은 이제 1000m로 해가지고 아니면 대회처럼 해가지고 시뮬레이션을 전체로 돌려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분명 아마 500m랑 1000m라는 분명 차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더 연습하고 이제 회복했다가 다음 주에 있을 대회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오늘은 이제 공휴일이라 오전에 원래 제가 이제 7시 8시 10시 에 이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한 타임만 수업했습니다. 여기서 방금 이곱시 수업 하나 하고 이제 여기서 약간 좀 스트레칭 같은 걸로몸 풀다가 아홉시에 좀 무리하지 않는 선에간단 하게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장님 사진 있어요? 그거 옛날 사진? 아사황이 <laughs> 어, <막> 변했다 진짜 <laughs> 잘안 보인다 <laughs> 아. 아 이거. 이건... 자 2년 전에는 재밌는데 지금은 요래요. 아래 그래 그래. 아 진짜 네. 귀엽다. 이제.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바로 아웃팅 대란. 너너 어려 보인다. 근데 이, 이때는 그렇게 <laughs> 몰랐는데 근데 지금 홍콩 일주. 홀이 <laughs> <왜냐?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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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i r o c k 이제 인사 이 해야 해야 되 아니야? 니야이 I 스 o 여러 k 들 오늘 오전 운동 t know. I d o n 0 know. I d o n 건 k n 가 w 지다가 떨어뜨리면 w I don't know. I d o 오늘 오 n o w I don't know. I don't 하 n o w I don't know. 를 d o 고 t 이 n o w I d 니 n 그리고 이제 하트를 좀 많이 사용하고 털리게 한 상태로 일단 오후에 시뮬레이션을 딱한번 하고 다음 주 있을 대까지풀해보다 레스트야. 아, 무조건 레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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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시험인데 한번 해 보면서 몸상태 몸 한번 봐 봐야지. 하나 둘셋둘 71 72 73 74 오케이 이제 어제 이어서 오늘 시뮬레이션 한번 100m로 해서 한번 풀로 돌리고 있습니다. She stole a smile and my heart responded She's everything I never knew I wanted And money won't buy her happiness Yeah, she's my kind of 아, 중간에 로이 타고 허벅지 앞벅지가지가 올라가지고 저는 중간에 멈추고 유영만 했습니다. 유영이 이제 끝난 시간은 54분에 끝났고 저는 중간에 나와가지고 멈췄어요. 괜히 무리하다가 다음 주 대회 때잘못할것 같아가지고 저는 중간에 나와서쉬었습니다 이렇게 Shimmy, s h i 마무리 했고요 영상은 s 여기서 m y s 할것같 m y Shimmy, Shimmy, s h i 시 m 있어가지고 m y Shimmy, Shimmy, s h 이 y